여러분은 지금 경제를 조금씩 알아가고 있는 김혜민 피디와 함께하고 계십니다.
YTN 라디오 생생경제의 자랑입니다. 탕진잼 가이드 탕진쌤 신우식 스타일리스트 나오셨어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죽는 날까지 쇼핑하기, <laughs> 여행하기, 노래하기.
아니, 어떻게 공연도 하셨던데.
어, 지금 지난달에 저희가 네 번 홍대에서 라이브 공연을 했고요. 또 조만간 또 제가 또 압구정동에서 라이브 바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
어, 가수로 산다는 삶은 어떤 삶입니까?
어, 라이브를 해야죠. <laughs> 하루하루가 아주 긴장되는, 그리고 누군가에게 내 노래가 어, 불리어준다라는 그런 기대감.
아,
저도 이제 아침에 일어나면 이렇게 라디오에서 가끔 나올 때가 있거든요.
너무 신나죠?
신나고요, 행복하고요, 더 진짜 즐겁게 노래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아, 음, 그리고 누군가가 내 노래를 듣고, 어, 저 오늘 살 에너지를 얻었어요. 이런 얘기 들으면, 그쵸?
제가 어느 미팅장에서 컬러링 하신 분 들었거든요. <laughs> 진짜 울 뻔했어요.
세상에, 너무 감동, 진짜 울 뻔했겠다.
울 뻔했어요. 그러니까 진짜 가수들은 진짜 그런 것들로 되게 행복하겠더라고요.
음, 맞아요, 맞아요.
저는 전문 가수는 아니지만 제가 또 이렇게 패션을 사랑하는 스타일리스트 겸 또 신인 가수 신스타지만 요 또 노래와 이, 이 패션과 소비는 뗄래야 뗄 수가 없거든요.
음, 또 어떻게 뗄래야 될 수가 없습니까?
아니 이렇게 흥겨우면 뭐가 생겨요. 막 노래를 저처럼 이렇게 좋은 신나는 노래를 부르다 보면 아 예쁜 옷을 입고 춤도 추고 싶고 누군가에게 보여주고 싶고 그러면 또 새 옷도 사야 되고 또 제작도 해야 되고.
아, 그렇죠. 그렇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뭐 살까요? 오늘 저 뭐 사요? 저번에 저 호피 트렌치코트 샀는데 오늘 뭐 사면 돼요?
어, 오늘은 제가 정말 올 가을에 가장 강타를 할 아이템을 들고 왔는데요.
뭡니까?
어, 뭐 뻔한 아이템이라고 하실 수 있어요. 가을에 유행할 아이템, 겨울에 유행할 아이템 뭘까요?
음.
딱 했더니 바로 가죽입니다.
가죽.
음.
아, 전통적이면서도 세련된 아이템이죠.
네, 보통 하나 정도는 다 갖고 있는데 가죽이 워낙 가격대가 있다 보니까 이걸 뭐 자주 사거나 또 많이 사거나 할 수 없거든요.
맞아요. 음.
근데 어, <laughs> 내자도 뭐 좋죠.
저처럼 레자 사면 되잖아, 레자. <laughs> 네.
근데 올해는 약 좀 좋은 기회가 많이 나왔어요.
아, 왜요?
왜냐하면 첫 번째 이유가 아우터가 아니라 이너로 많이 어? 선을 보입니다.
아, 그래서 요즘에 에스엔에스에 가죽으로 된 이런 블라우스 같은 게 나오는구나.
네, 네, 네. 보셨네, 보셨네.
아, 그게 그래서 유행이구나. 아, 그럼요.
보셨네.
또 매의 눈으로 경제 뉴스 찾는 그런 매의 눈으로 제가 딱 봤죠.
아우, 어떡하면 좋아.
아, 그게 유행이군요.
네, 그래서 약간 스커트, 가죽 스커트, 특히 롱 스커트, 가죽 바지, 그리고 블라우스, 그다음에 조끼, 그러니까 베스트라고 할 수 있는 요 아이템들이 너무 많이 보이고요.
네.
그다음에 베레모처럼 모자.
아,
그리고 요새 장갑이 너무 많이 보여요.
장갑.
네, 이렇게 해서 소품 가볍게 할 수 있고 가격대가 그렇게 크지 않은 거. 이런 것들이 올 가을에 가죽으로 쏟아집니다.
음, 음. 근데 가죽 바지, 가죽 치마가 걸어갈 때 넘어지지 않을까? 아, 저는 레자만 입어서 그런가요? 좋은 가죽은 부드럽습니까?
약간 절개가 잘 되어 있고 안에 또 이렇게 레깅스 같은 거랑 연출을 해서 입는, 그러니까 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
아, 가죽 치마가 안에 레깅스를 입고 이렇게 묶는.
네네. 네네. 그 랩처럼 되어 있어서 약간 하나의 또 보, 보온 역할도 해주면서 몸매 커버도 되면서 그리고 이렇게 스타일도 잡아주기 때문에 약간 몸에 딱 붙는 H라인 뭐 이런 거보다는 랩으로 똑딱이로 되어 있는 것들을 좀 찾아주시면 현명하게 스타일링 하실 수가 있죠.
음, 음, 음. 네. 그렇군요. 가죽도 근데 종류가 되게 많잖아요.
많죠.
뭐, 어떻게 특징들이 그 소재에 따라 다릅니까?
요즘에는 예전처럼 뭐 가죽 그러면 뭐 소가죽, 뭐 아주 좋은 가죽 이런 것만 하는데 양가죽만 하는데 요즘은 돈피도 어 약간 워싱을 잘해서 다른 컬러랑 매치를 잘해서 더 가볍게 만드는 어 가죽들이 많이 나왔거든요.
양가죽. 음. 네, 네.
그런 것들이 가방도 나오고 옷도 나오고 하니까 꼭 소, 뭐 양처럼 이렇게 비싸고 이런 것들보다는 조금 돼지나 돈피로 만들어진 것들도 찾아보시면 좋아요.
아, 그래요?
가격이 정말 한 사분의 일 정도?
아, 그렇군요.
이렇게 떨어지니까.
돈피는 또, 어, 처음 들어보는데요?
처음 들어보죠. 근데 그런 것들이 염, 이렇게 염색이 잘 되기 때문에 훨씬 가볍거든요. 그래서 한 번씩 이런 것들이 요즘 많이 나와요.
음. 우리 예전에 에코퍼 한번 했는데, 그러면 에코 레더 같은 게 결국 아까 제가 말한 레자입니까?
네네네네. 그럴 수 있겠죠. 그냥 원단 자체에, 어, 가죽의 느낌을 내는 거니까.
어, 어, 본의 아니게 환경을 생각하는 동물 애호가가 됐네요.
<laughs> 아, 그것도 괜찮네요.
어, 그리고, 아니, 요즘 합성 피혁 잘 나와요.
많이요. 많이 잘 나와요.
정말 잘 나와요.
특히 동대문 같은데 저희가 원단 시장을 한번 가보게 되면요.
네.
와, 이게 진짜 합성이냐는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.
음.
근데 그 정도로 합성으로 만들어진 것들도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
음. 지난주에 청청 얘기하셨잖아요.
네네네.
가죽 가죽은 어때요?
가죽 가죽도 괜찮은데 이제 한 톤으로 가는 것보다 약간 색깔을 주는 게 좋죠. 약간 블랙으로 가게 되면 밑은 뭐 다크한 버건디나 아니면 뭐 그레이나 <laughs> 그다음에 아주 진한 올리브 그린 같은 색감과 함께 연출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
음. 예쁘겠다, 상상만 해도, 진짜. 네.
사실 위아래를 한 벌로 입는 것보다는 약간 모직과 어, 가죽을 살짝 매치해주는 그 합이 제일 좋고요.
아.
특히 하의가 가죽일 경우에는 캐시미어나 니트처럼 약간 조금 두툼한 느낌이나 좀 질감 좋은 걸로 연출을 해주시면 이 고급짐이 아주 두 배가 되거든요.
아, 멋있지. 음, 어, 가죽의 그럼 찰떡 아이템은 모직, 니트.
그렇죠.
면은요?
면은 약간 좀 둘 다 차가운 느낌을 주기 때문에 조금 따뜻한 소재의 느낌이랑 연출해 주시는 게 좋아요.
어, 실크는요?
실크도 좋은데 위아래가 바뀌면 안 되겠죠?
아유, 그건 흉하네요.
어. 네, 그래서 이렇게 실크 스커트를 입고 가죽을 입을 수 있고 뭐 이렇게 되는 것보다는 약간 무거운 소재들이 밑을 잡아주는 게 훨씬 매력적이라는 건 또 포인트로 알려드릴게요.
네. 네. 가죽도 요즘 색깔이 굉장히 다양하잖아요.
나염이 잘 되고 있어요.
어, 그래서 저도 가죽 자켓이 하늘색 하나 있고요.
오, 하늘색이요?
어, 레자예요. 그리고 왜냐면 그렇게 튀는 거는 비싼 돈 주고 진짜 못 사겠더라고요.
<laughs> 어. 몇 번 못 입게 되고 뭔가 상처 나면은 또 큰일 나잖아요.
네. 근데 그래서 이제 싼 값에 샀는데 의외로 괜찮아요.
음,
하늘색 있고 회색 있고요.
회색도 괜찮겠다.
검은색 있고요. 그러면 이거 가죽은 어떻게 색깔 같은 거 어떻게 해야 돼요?
어, 기본형으로 저는 블랙이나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블랙이나 어두운 계열을 하나씩 하시면 좋고요.
음.
하나 팁을 드리면 저는 얼마 전에 가죽 자켓, 오래된 브라운 자켓을 어, 이걸 뭐라 그러죠? 다 그 미싱으로 박았어요.
어디를요?
오, 원단 자체를 다 다른 색으로, 검정색으로.
어? 그게 가능해요?
네네. 그걸 어, 퀼팅이라고 하죠. 그러니까 원단 자체에 위에다가 그냥 그 흔히 말하는 수선집이나 이런 데 가서 저 이 자켓 위에다가 빨간색으로 어, 마름모로 다 박아주세요.
아.
그럼 해주시거든요. 그러니까 옷이 살더라고요.
어. 아니, 물론 이게 직업이긴 하지만 신우식 쌤은 안 심심하겠어요.
어, 그런 걸 하니까.
어, 계속 생각하니까.
그럼요. 옷은 계속 새로 나온 걸 사는 것도 좋지만 안 입고 먼지 쌓인 옷들도 숨을 쉬게 해줘야 되거든요.
아니, 그러니까 검은색 가죽 자켓에 세탁소에 가서 천을 대달라 그러면 대준다고요?
천이 아니라 실로 한 번 더, 어, 퀼팅을 그, 그 샤땡 가방에 보면 이렇게 가죽 위에 드륵드륵 박아 있는 것처럼 가죽 자켓 위에다가 드륵드륵하고 일괄적인 그 선을 맞춰서 그 박음질을 해주시는 거예요.
아, 실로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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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어, 이해됐어요.
저는 이제, 어, 브라운 자켓에다 검정으로 했더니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.
음. 어, 예쁘겠다.
그래서 그런 것들은 돈도 많이 들지 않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해서 한번 연출해 주시는 것도 좋아요.
어. 그 가죽 잠바 예전에 우리 아빠들이 입는 거하고,
어, 맞아요, 맞아요. 그런 느낌으로 가져온 거예요. 저도 오래된 거.
어, 그 오래된 거, 그러니까 막 통도 크고 어깨도 막 크고 이런 것들을.
네네네. 근데 요즘 또 오버사이즈 유행이니까 그냥 입으셔도 돼요.
그렇구나. 아, 그래, 이런 거는 한 번 살 때 좀 좋은 거 살 필요도 있을 것 같네요. 유행, 유행이 돌고 돌고.
그렇죠. 그리고 가죽 잠바, 가죽 자켓 같은 경우를 겨울 내내 입지 않거든요.
음, 맞아요.
가을 내내 입지 않기 때문에 진짜 기껏해야 한 달에 뭐 한 네 번, 다섯 번? 뭐 이 정도기 때문에 사실상 십 년, 이십 년은 아무리 고가가 아니어도 입을 수 있어요.
음, 음. 그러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자주 입지 않기 때문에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.
너무 중요하죠.
이 가죽 제품 관리는 어떻게 해요?
어, 우선 부직포로 되어 있는 케이스가 하나 필요해요. 그러니까 흔히 말해서 양복 살 때 주는 케이스 있죠.
음. 네.
이걸 하나씩 가죽 자켓에다가 꼭 넣어주셔야 되고요. 비닐이나 다른 소재로 같이 엮어 있으시면 눌러붙기 때문에 가죽의 색감이 바뀐단 말이에요.
아, 비닐 씌우면 안 되고 부직포.
그렇죠. 부직포로 되어 있는. 그래서 그게 없으면 어, 남편들 그 정장산 그 케이스로 해서 하나하나씩 넣어주시면 좋고요.
네.
특히 이런 뭐 안에 뭐 소독약이나 이런 걸 넣어주시면 더 변질되기 때문에 안 되고, 특히 옷걸이가 제일 중요해요.
아.
옷걸이. 흔히 말해서 세탁소에서 주는 그 쇠로 되어 있는 건 절대 안 되고요.
삼각형. 네. 아.
최대한 어, 나무나 나무를 감싸고 있는 벨벳으로 되어 있는 소재가 있거든요.
네, 네.
이런 것들 약간 어깨가 좀 두꺼운 거.
음.
그런 것들 해주지 않으시면 나중에 어깨들이 다 늘어나요. 니트도 마찬가지고 니트랑 가죽은 항상 옷걸이가 되게 중요해요.
그렇군요. 아, 그러니까 이렇게 축 처지지 않고 받쳐줄 수 있는 옷걸이를.
네, 받쳐주는 힘이 딱 될 수 있는 그런 소재를 찾아주시고 그런 어, 옷걸이를 뭐 인터넷이나 이런 데서 좀 사서 좋은 옷이나 겨울옷들은 그렇게 관리해 주시는 게 좋아요.
음. 음. 그 가죽 레자는 <laughs> 어떻게 관리해요?
내자는 그냥 예쁘게 그냥 잘 쓰세요.
그냥?
<laughs> 근데 내자 같은 경우도 사실상 어, 밝은색 옷들이나 아니면 가벼운 면이랑 같이 넣어놓으면 나염이 묻거든요. 그래서 걔도 사실은 따로 보관을 하셔야 돼요.
어, 그러니까 진짜 가죽은 비싸서 따로 보관하고, 레자는 다른 데 오염할 수 있으니까 따로 보관하고.
맞아요. 역시 역시 똑똑하다.
네, 어쨌건 그래요.
습득력이 너무 좋으셔.
큰일이에요. 이 코너에서만 습득력이 좋아서 큰일이에요. <laughs> 그래서 저는 계속 할 거예요. 네, 오늘 가을의 최고, 어, 멋스러운 아이템 가죽 가지고 오셨습니다. 우리 신우식 스타일리스트 감사하고요. 오늘 오랜만에 끝곡으로 우리 좀 노래 한번 틀어드릴게요.
아, 정말요?
제일 좋은 소식이죠?
어, 신스타가 부릅니다.
<laughs> 고맙습니다.
발사. 안녕히 계세요.